이거 먹고 뭐해?
그만 말하라고.
이거 먹고 뭐해?
잘라줄까?
아니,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정권을 찔러줄까?
아니, 나 이거 왜 안
안 감았잖아.
감았다.
안 감네, 안 감네. 완벽하게 안 감네.
안 감는데, 뭘.
보자.
저렇게 밀친 거 봤나?
아야, 무슨 렌즈 24시간 넘었네. 소리 당기네.
아까 때린 놈들 나와.
야, 거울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내 머리 안 감았나?
아, 나 머리.
다니라고. 장난 아니야. 내가 제일 안 깠대.
아니, 김지은.
걔는 모자 많이.
남자
맞아, 얘는 근데 깠는데.
남자는 김명근 그냥 돼.
근데 며칠이나 6일인가?
자유 좀 찾아.
뭐 먼저? 그냥 바이킹부터 시작하자 그러면.
바이킹?
바이킹부터 시작하자.
아,
바이킹 딱 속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이게 속 제일 안 좋아질 것 같아.
이게 아니, 나 진짜 너무 못한다고.
아, 나 진짜 울 것 같다.
남자 그런 거 우는 거 아니야. 세 번 우는 거다. 야, 금지 먼저 타자. 금지 먼저.
에참.
아니, 다 젖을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끼역끼역거리는데.
아니야, 무너지지 않아.
이 맛에 타는 거냐? 배터리가 없다. 난 카메라 안 떨어뜨리려는 게 관건. 난 더 뒤에 앉겠어. 물 맞기 싫어. 간다! 간다!
아, 물. 얘들아, 김치. 알겠지, 이제? 다 올라온 거야? 야, 귀여워. 뭐야, 박명이 이것밖에 안 돼? 형이 어디 갔다 왔어요? 저 세상.
돈 내고 타지 마.
실신하겠네.
하긴 하는 건가? 이거 돌아가는 거 있는 거 같다.
출근데? 야, 입구구나.
아, 난 여기가 제일 싫어.
왔다.
아, 시원해.
야, 근데 하나도 안 찍히는 거 알아? 내려간다, 올라간다. 옆으로 던져가 더 떨어질 것 같다, 근데.
나 완전 여기까지 못 가.
옆으로!
은근히 길다. 내려간다.
공격이다. 또 태워주세요.
쫙 올라간다 이거. 와, 이거 어떻게 탐? 이거 어떻게 탐? 와, 헬이다 진짜.
우리 이런 거 타야 돼.
이거 무슨
하이.
언제 왔냐? 좀 지켜봐.
태형이 지금 영상 찍는다 이가. 한번 데뷔를 해줘야 된다 이런 거. 하이, 뭐 할 건데?
나 찐할래. 오빠 뭐 낼 건데?
나 이건 빠낼 거다.
오빠?
어.
그럼 내일 했다는 거네? 그럼 나 찐할래.
어. 알았다. 하이. 가위바위보.
아! 아, 왜 거짓말하는데?
아, 얘 진짜 순수하게 믿어서.
심리전이다 이거. 되라. 그래야 좋았다.
차 감기게 해도.
사람들 보는데 좀 세게 할 거다 이거.
세게 해라, 세게. 막판인데.
아, 진짜 좀 미안한데.
이렇게 해야지 귀 고막 안 터지게.
아, 저 고양이 누나는 또.
잠깐만, 잠깐만.
눈 감아라.
때릴까, 때릴까.
때려.
진짜 세게.
못 때리겠다.
에, 실패!
아니,
에, 실패!
치타라, 눈 쩌라는 게 어딨는데.
내가. 이 영상이니까 좀 마음 착한 그런 거 해줘야 된다.
<laughs> 그런 거 해줘야 된다니. 편집해줄게, 그건.
세게 때린다, 진짜. 끼지 마리. 에, 살살 때렸다.
야, 네.
또 할래?
웰컴 부산. Welcome to the.
웰컴 부산? 막날인데.
오빠 신발 벗어야지.
형 신발이.
와, 너무 무겁대.
오빠 신발 벗어.
바탕 터지, 바탕 터지.
벗었다, 벗었다, 벗었다.
잘 가시오, 다리.
아, 진짜 맞들인 거야?
됐다, 됐다, 됐다.
오빠, 거기 적당하다.
한 번 더.
한 번 더! 더 깊게 가, 더 깊게.
왠지 같이 빠질 것 같아.
희영아, 나 가방에 수건했어, 수건.
잠깐, 이거.
아, 내 앞에 왜 이러는데?
미래야, 이미 희생하고.
아, 나 진짜 내 바지 베린다, 이거! 아, 내 바지 베린다!
제 영상 찾았다.
태형 찾았다. 태형 왠지 빠질 것 같은데.
또 거짓말이면 오빠 과자 진짜 안 돼.
와서 생각나.
미래 진짜 환인데. 진짜 빡쳤다.
와서 생각거든.
안 끼는데 일어나.
발이 위에가 다 걸렸다.
지하래.
몸 안 좋다. 니가 까까 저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laughs> 나한테 어떻게 타냐.
아, 잠깐만. 아, 못 든다.
짠내나 이러는 거 같은데.
잠깐만. 나 가다 허리 다친다. 잠깐만.
역시 사니까.
야이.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바지 뜯겼어. 아, 왜? 아, 잠깐만.
아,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아, 내까지
아니, 옷 다 끌렸다. 옷 다 끌렸다. 야, 미친 거야. 아, 미쳤다, 이제.
아, 이렇게.
많이 내려간다며.
아, 나 옷 없다.
아, 나도 옷 있잖아, 맞아.
아, 나 아프잖아, 오늘.
그럴 수가 없다. 아, 빡세다.
왜 다 끌렸다.
나도 바닷사람이. <laughs> 아스트랄한 여행이네 진짜. 여러모로 쫄깃해지는 여행.
안 그래도 발 아파서 자꾸.
그저 형식적인 웃음도 그냥 물어보는 안부도 괜히 오버하는 반응도 이제 필요 없는 짐일 뿐. 한껏 치장했던 옷들도 아직 할부 남은 새 차도 매주 가슴 졸인 복권도 모두 바다에 던져버려. 파라다이스 솔직한 자유와 한때 타잔이 입던 옷까지 하나. 파라다이스 좀 머리 숙여도 있는 그대로 날 받아주는 것. 아무 의미 없던 나에게 거울 속에 내가 말해준 아직 꿈이 있는 그곳에 나의 카누를 띄워볼까. 파라다이스 솔직한 자유와 한때 타잔이 입던 옷까지 하나. 파라다이스 좀 머리 숙여도 있는 그대로 날 받아주는 것. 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마냥 커져가는 어두운 도시에 너무 서늘해진 심장에 아무 기댈 곳이 없는 너에게 조금 좁을지라도 나의 옆자리를 비울게. 파라다이스 솔직한 자유와 함께 타자니 있던 옷까지 하나. 파라다이스 좀 어리숙해도 있는 그대로 날 받아주는 파라다이스 솔직한 자유와 함께 타자니 있던 옷까지 하나. 파라다이스 좀 어리숙해도 있는 그대로 날 받아주는 것.